우리가 종종 사용하는 말 가운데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의 이름과 관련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야누스의 얼굴이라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두 얼굴을 가진 사람, 즉 말과 행동이 다른 이중인격자를 가리켜서 야누스의 얼굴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IESE 비즈니스 스쿨의 마크 소스나 디렉터는 에이아이가 그런 야누스와 같다고 비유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일을 대체해 일의 효율성을 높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에이아이에 사실은 어두운 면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경고는 이미 많은 분들도 주장하셨습니다. 대부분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다, 혹은 인간을 뛰어넘는 능력으로 우리를 지배할 것이다와 같은 경고가 대부분인데요. 소스나 디렉터는 조금 다른 문제를 제기합니다. 에이아이로 인해 인간의 능력이 퇴행될 것이라고 말이죠. 오늘 세계지식포럼에서 소개드릴 강연은 IESE 비즈니스 스쿨 마크 소스나 디렉터의 평생교육과 에이아이에 대한 강연입니다. 우선 IESE 비즈니스 스쿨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IESE 비즈니스 스쿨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본교를 두고 있는 세계적인 경영대학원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설립된 아이에스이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과 협력하여 유럽 최초의 이 년제 엠비에이 프로그램을 도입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 파이낸셜 타임즈, 더 이코노미스트 등 세계적인 매체에서 발표하는 엠비에이 경영진 교육 부문 순위에 항상 상위권에 랭크되는 명문 비즈니스 스쿨입니다. 그리고 마크 소스나는 아이에스이에서 학습혁신 부서의 전무이사로 재직 중인 교육혁신 전문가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시대의 교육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에 대한 다양한 연구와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이미 관련 분야에서는 명사로 이름을 높이고 있죠. 이제 그가 발표한 강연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기술 발전과 학습 환경의 변화. 우선 마크 소스나는 기술의 급속한 발전이 교육의 본질을 변화시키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전에는 교수들이 지식의 원천이었습니다. 학생들은 이 지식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인터넷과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누구나 쉽게 방대한 지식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에이아이는 의료, 금융, 교육 등 전문 분야에서 인간이나 아니면 기존 방식을 대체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의료계에서 연구와 진단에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죠. 소스나는 이러한 변화가 단순한 효율성의 향상을 넘어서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본질적인 역할이 무엇인지를 질문하는 수준이라고 말이죠. 이. 에이아이 시대의 학습, 기회와 위험. 에이아이는 개인들의 학습을 도와줄 것입니다. 소스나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학습과 기존 학습을 비교한 연구를 소개했습니다. 에이아이 튜터와 챗봇 등을 이용하면 학습에 얼마나 효과적인가를 보는 실험이었는데요. 그 결과 에이아이 학습이 기존 학습보다 성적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에이아이 의존의 위험성도 경고했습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학습한 학생들의 즉각적인 성과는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에이아이 없이 과제를 수행했을 때에는 오히려 성과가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소스나는 이를 운전 중 졸음 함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이 페라리 같은 고성능 차를 몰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이 에이아이에 전부를 맡기려고 하지 않더라도 어느새 우리는 페라리처럼 빠르게 에이아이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방심하다 운전대에서 졸게 되면 사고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개념은 나심 탈레브가 제시한 것입니다. 블랙스완, 안티프레질의 저자이기도 한 탈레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 뼈가 더 단단해지고 근육이 더 강해지지만 동시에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도 따릅니다. 이 압력과 스트레스가 오히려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죠. 반대로 매일 의자에 앉아만 있으면 편하지만 곧 휠체어가 필요하게 되고 결국엔 근육이 모두 사라져서 침대에 누워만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작업을 대체하게 되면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 미래 직업의 변화와 평생학습. 소스나는 미래의 직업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지금 여덟 살 어린이 중 육십 퍼센트는 현재 존재하지 않는 직업을 갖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우리가 전통적인 교육만으로는 미래에 대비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미 기성교육에 대한 비판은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창의성을 가로막는다는 것이죠. 아이들의 잠재력을 학교라는 박스에 넣어 틀에 박힌 사고로 가르칩니다. 여기에 데이터까지 더해지면 모든 것이 하나의 방향으로 몰리게 된다고 소스나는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교육이 유연해질 필요가 있다고 그는 주장합니다. 또 그는 평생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 번의 교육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지속적인 학습과 재교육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기술의 반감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배운 것은 삼 주 후면 구식이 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후면 더 이상 쓸모없을 수도 있습니다. 삼 년을 버틴다면 운이 좋은 편입니다. 끊임없는 새로운 학습이 요구되는 한편 우리는 정보 과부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번아웃을 겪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나친 정보와 자극에 지쳐버린 사람들도요. 미켈란젤로 시대에는 전 세계의 지식이 책 세 권에 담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영상을 보는 십 분간에도 얼마나 또 새로운 지식이 생산되었을지 가늠도 되지 않습니다. 평생 교육이 필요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수명의 증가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살까지 사는 첫 번째 인간은 이미 태어났다. 장기를 프린트하는 기술이나 크리스퍼 가위 같은 기술을 생각해보세요. 의료 연구 분야의 에이아이를 떠올려보세요. 이러한 기술들이 의료 연구와 진단에 완전히 적용된다면 완전히 재설계된 인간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도 정확히는 이런 공상과학 같은 일들이 일어날지는 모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대로 천살까지 사는 인간을 상상해본다면 사람들은 고정된 학습 기간에서 벗어나 유연하고 지속적인 학습 체계로 전환해야 한다는 그의 주장이 일견 타당해 보입니다. 그는 배움은 끝이 없으며 이는 마치 유도에서 최고에 도달한 마스터가 다시 흰띠를 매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사. 인간성의 중요성과 학습의 본질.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인간적인 요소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소스나는 많은 것들이 대체되고 있지만 여전히 인간적 요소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또 결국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사람에게서 배울 때 가장 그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학습의 깊이라고 할까요? 그게 다르다고 합니다. 그 속에는 사람과 사람 간의 화학작용, 일명 케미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기에 그것들을 경험했습니다. 줌 미팅을 하면서 혹은 아바타를 통한 만남이 오프라인 만남보다는 그 깊이가 덜하다는 것을요. 그는 인간적인 연결은 마법과 같은 것이라고 설명하며 다시 한번 직접 만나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결론. 마크 소스나의 발표를 통해 우리는 기술 발전이 교육에 미치는 기회와 위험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는 교육을 더욱 개인화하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지만 인간적인 요소의 중요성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기술과 인간성의 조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에이아이의 존재 이유는 사람의 대체가 아닌 인간 능력의 증폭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멈출 수 없는 에이아이 기술이라면 우리는 이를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학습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하고 협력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그는 주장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time traveling with me.